안녕하세요. 가만가만 풀떼기입니다. 늦가을에서 초겨울에 오래간만에 엄나무밭을 찾았습니다. 지금 이제 엄나무는 낙엽을 다 떨어뜨리고 잎을 다 떨어뜨리고 이제 겨울맞이를 하고 있는데, 엄나무밭에 그 땅에서는 어떤 애들이 다시 또 겨울 준비를 하고 있는지를 이제 한번 살펴볼까 하고 이렇게 영상을 찍어 봅니다. 봄나물에 봄 되면은 봄나물을 먹을 수 있는 애들이 이 가을에도 또 먹을 수 있게 올라오더라고요. 이렇게 하나씩 살펴볼게요. 11월에 초겨울입니다. 엄나무들은 잎을 다 떨구고 있는 상황이에요. 또 이 혹독한 겨울을 나고 봄에 희망적인 새싹을 피우기 위해서 잠시 휴식을 취합니다. 지금 같이 공존하고 있는 풀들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여기 보시면 위에 달맞이입니다. 달맞이. 가을, 늦가을이랑 또 이렇게 초봄에, 아니 초겨울에 나서 겨울을 납니다. 얘네들이 <clears throat> 지금 이렇게 뜯어서 삼겹살이랑 먹어도 아주 맛있어요. 제가 한번 먹어봤거든요. 그리고 요게 보면은 요게 굉장히 많죠. 달맞이. 달맞이 줄을 뿌리채 전초를 제가 말렸다가 술을 담은 적이 있는데 30도로 담으면 그닥 맛은 없어요. 그냥 약으로 마시는 거죠. 여성분들 있는데 좋다는 그 달맞이예요. 달맞이 뿌리는 제가 봄에 캤을 때는 이게 빨갛지 않았는데 지금 보니까 굉장히 빨갛네요. 이게 달맞이 뿌리입니다. 얘네들이 크면은 뿌리가 엄청 굵어요. 뒤늦게 올라와서 지금 꽃 피운 달맞이 꽃입니다. 진짜 예쁘죠?
요거 꽃차로 드셔도 되고, 열매 요렇게 보면은 깨같이 달린 요 열매로 달맞이유 씨를 기름을 내서 이렇게 드시는 거죠. 요 옆에 있는 애들이 병풀이에요. 병풀. 호랑이가 다쳤을 때 병풀 위에 뒹굴어서 났다는 그 마데카솔 들어가는 만드는 그 병풀. 근데 얘네들이 향이 되게 특이해요. 특이하고 굉장히 향이 좋은 것 같아요. 향신료처럼 그런 향이 나요. 병풀잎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중간에 이렇게 갈라져서 하트 모양을 하고 있죠. 한 가지에서 두 개씩 딱 붙어서 이렇게 나요. 병풀이. 향이 아주 독특합니다. 와, 매실나무에 산에가 아닌 엄나무 밭에 있는 매실나무에서 이 엄청 깨끗한 운지버섯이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 아, 예쁘다. <laughs> 굉장히 이쁘지 않아요? 얘가 운지버섯은 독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말려뒀다가 하나씩 물 끓일 때 같이 넣어서 드시면 항암 효과에도 아주 좋습니다. 아, 요게 민들레도 있어요. 민들레. <clears throat> 민들레도 가을에 이게 연하게 올라오는 애들은 뜯어서 무쳐 먹거나 삼겹살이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제가 어제 저녁에 시식을 좀 해봤거든요. 여기 엄청난 큰 민들레가 있습니다. 요건 조금 질겨 보이는데 좀 연하게 생긴 애들은 뜯어서 드시면 굉장히 맛있어요. 늦가을에 올라온 민들레입니다. 색이 참 곱죠. 이제 홀씨가 돼서 이렇게 비가 오니까 이렇게 누워 있어요. 햇빛이 나면은 홀씨들이 다 날아갈 거예요. 그리고 또 여기 보면은 단풍나무가 하나 있는데 너무 예쁘게 물들어 있어요. 색깔이 진짜 이쁘죠?
저 뒤에 나무는 아직 물 안 들었고 앞에 거는 지금 물 들어서 너무너무 이쁩니다. 은행 떨어진 잎 한번 찍어 볼게요. 와, 진짜 아름답죠? 가을은 마음을 힐링하게 만드는 그런 계절인 것 같아요. 여기도 엄나무와 낙엽의 만남. 내년에도 이렇게 예쁜 만남이 이루어지겠죠? 비록 낙엽이 떨어져서 엄나무 가시에 찔려 걸려 있지만 이렇게 이쁜 장면을 만들었어요. 다시 엄나무에 꽃이 핀 듯한 느낌? 그리고 작년에 여기서 새끼가 났던 새 집입니다. 제가 그때 모르고 이렇게 잘라가지고 여기다가 묶어놨는데 아직도 잘 보존되어 있습니다. 봄 되면 또 새끼들이 태어났으면 좋겠네요. 다 마른 낙엽이 떨어지다가 거미줄에 걸려서 이렇게 대롱대롱 하고 있습니다. 이것 또한 자연의 현상이겠죠. 여기는 다 쑥이 나 있습니다. 쑥. 봄에만 쑥을 먹는 게 아니라 이 가을에도 이게 쑥을 뜯어서 드실 수 있습니다. 겨울을 나기 위해서 얘네들도 이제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또 뭐가 있나 살펴보는데, 아, 야, 이거 우슬입니다. 우슬. 요렇게 소 무릎처럼 생겼다고 해서 우슬이라는 이름이 붙여졌는데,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요렇게 생겼어요. 근데 얘들을 삼계탕에 넣어서 푹 끓여서 드시면 좋다는 그 우슬입니다. 지금 씨앗이 다 떨어지고 앙상한 가지들만 이렇게 남아있는데, 요거 꼭 무릎같이 생겼죠? 딱 보면 이렇게 생긴 애들이 있습니다. 이게 우슬입니다. 우슬.
이렇게 마디가 이렇게 생긴 애들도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덩굴을 이루고 있는 얘들은 인동초입니다. 보통 봄에도 꽃을 한번 피웠다가 이게 두 번 피운다고 하죠. 한 6, 7월에 폈다가 다시 9월에 또 한 번 더 피고. 인동초에서 거미가 놀고 있습니다. 이게 엄나무를 이렇게 똘똘 말아서 엄나무인데는 좋지는 않지만 그래도 인동초에게 향이 굉장히 좋고 효능도 너무너무 좋아서 이렇게 또 똘똘 말았는 거를 좀 그냥 크게끔 놔둬야 될 것 같습니다. 또 뭐가 있을까 하는데, 요거 빨간 열매, 어머나 세상에, 뱀딸기입니다. 어머, 뱀딸기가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그 옆에 냉이. 뱀딸기가 이 가을에 이렇게 열려 있는 거는 저는 처음 보네요. 어릴 때 많이 따먹었던 뱀딸기. 뱀이 먹는 거라고 딱 놀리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아주 귀한 거예요, 이거. 이렇게 뱀딸기가 이 초 겨울에 이렇게 열려 있네요. 너무너무 신기합니다. 색깔이 너무너무 예쁘죠?
와. 요거는 씀바귀입니다. 굉장히 먹음직스럽게 나 있죠. 봄에는 엄청 키도 크고 노란 꽃 피면서 가을에도 이렇게 나 있으니까 식물들이 참 신기합니다.
지칭개도 봄나물인데 가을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기 굉장히 상태가 좋은 애 있다. 여기 지칭개. 그 옆에 보라색 빛 살짝 나는 뽀리뱅이. 얘도 봄나물인데 엄청 맛있는 나물이에요.
가을에 나물들이 참 많네요.
요거는 수영입니다. 수영은 이 줄기가 길고 잎 끝쪽에 잎이 이렇게 열려 있어요. 수영도 지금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소루쟁이는 뿌리 끝에서부터 주름져서 올라오고 요렇게 끝에 잎이 있는 거는 수영입니다. 지금 소루쟁이도 지금 많이 올라왔어요. 그런 것들도 된장찌개 넣어 먹으면 굉장히 맛이 좋습니다.
얘가 잎이 날개가 쪼글쪼글쪼글 이렇게 된 게 소루쟁이에요. 소루쟁이. 소루쟁이도 이제 가을에 난 연한 잎은 따서 된장찌개 끓여 드시면 굉장히 맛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봄나물은 가을에 먹으면 안 되는 게 아니라 드셔도 됩니다.
자, 지금까지 엄나무밭에 이것저것 풀떼기들이랑 한번 살펴봤는데, 이제 겨울이 오면서 풀들도 쉬지 않고 또 다음 봄을 맞이하기 위해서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 모습들인 것 같아요. 전 이런 것들이 너무너무 신기해서 항상 굉장히 자연이 아름답구나, 식물들도 굉장히 우리가 이렇게 밟고 다니지만 이 고마운 존재인 것처럼 느껴져요.
그 풀, 이게 잡초지만 다 역할들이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